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리를 할 땐 팔 인의 헌법재판관이 어떠한 위법이나 위헌적인 요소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구인 완전체를 만들어야 되겠다면서 한 명 더 재판관을 임명해야 된다고 이런 논의를 막 흘려요. 그다음에 한덕수 대행 탄핵에 대해서도 분명히 헌법재판소 주석서에는 한덕수 대행 탄핵은 이백 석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고 주석서에 명백히 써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또 주석서는 한 명의 연구원의 개인 의견에 불과하다. 계속해서 일종의 정치행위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것이 정말 극에 달한 것이 뭐냐? 내란죄를 철회하는 겁니다. 녹취록에 따르면 탄핵 소추인 대리인이 재판부의 권유에 따라서 뜻에 따라서 내란죄를 철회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음에 그 심리기일 신문조서에다가 다시 기재를 하던죠. 저는 이거 헌재와 민주당과 짬짬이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논란이 많을수록 절차에 따라 해야 되는데 이건 충분한 오해를 받게 하는 것이다.
저도 저.